안녕 얘들아, 로쌤이야. 로블록스가 이번에 집단 소송을 당했다고 해. 아주 당연하게 해야 할 이것을 안 해서 법원까지 갔다고 하는데 어떤 내용인지 같이 알아보자.
네.
로블록스에서 로벅스를 내고 아이템을 구매했는데 갑자기 아이템이 삭제되는 일이 꽤 많지. 유지씨 아이템이 부쩍 늘어난 후로 저작권 문제가 있는 아이템이거나 부적절한 아이템이라 삭제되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문제는 이렇게 아이템만 삭제하고 로벅스를 돌려주지 않는 경우도 많다는 거야. 아이템은 삭제하고 제작자한테 로벅스도 회수했으면서 구매한 사람에게는 돌려주지 않고 로블록스가 부당한 이익을 챙긴 경우가 있었다는 거지. 이런 일이 많아지자 많은 사람들이 힘을 모아서 미국 샌프란시스코 법원에 로블록스를 고소했고, 그 결과 로블록스가 천만 달러의 합의금을 지급하기로 했지. 물론 해커처럼 부당한 방법을 사용한 계정이거나 자금 세탁과 같이 의심스러운 행동을 한 계정은 제외하고 로블록스에 의해 삭제된 아이템의 로벅스만큼을 다시 돌려준다는 내용이었지. 예외적으로 십 달러 이상 환불받는 사람들은 로벅스가 아닌 현금으로 대신 환불받을 수 있다고 해. 현금으로 받길 원하는 사람들은 팔월 십일까지 서류를 제출해야 하고, 그 외의 사람들은 차츰 자동으로 로벅스를 돌려준다고 했어. 그리고 앞으로 최소 사 년 동안 삭제된 아이템이 있을 경우 자동으로 로벅스를 환불해주는 정책을 유지한다고 했지. 하지만 아쉽게도 미국 지방법원의 판결이기 때문인지 합의금을 지급받는 것은 미국인만 된다고 해. 그래도 다른 나라 사람들에게 로벅스는 돌려주겠지? 여러분의 생각은 어때? 이보다 더 많은 정보를 얻고 싶다면 로블록스 선생님 구독 부탁해.